화장대 같은 경우는 요거 한번 짚어 볼까요? 여기서 여기까지 삼천삼백, 그러면 열한 자잖아요. 보통 열한 자 붙박이장을 설치하려면 저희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백팔십칠만 원이 발생합니다. 붙박이장으로 쭉 갔을 때 요만큼의 화장대가 들어갈 거면 여기에 또 추가가 들어가는 거죠. 어떻게 생각하면 여기에 장이 없어지는데 어떻게 비용이 더 발생할 수가 있냐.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붙박이장 테두리 안에 이렇게 화장대가 들어가 있는 타입이죠. 만약에 제가 말한 대로 여기에 비용을 좀 줄이고자 했을 때는 붙박이장을 여기서 끝내야 됩니다. 여기서 끝내서 붙박이장은 여기서부터 저까지만 가고 여기는 도배로 돼 있는 상태에서 화장대가 들어오게 되면 비용이 좀 절감이 되죠. 그 대신 이제 이렇게 딱 맞게 이렇게 빌트인식으로 보이지는 않는다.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있다. 인테리어 하기 전에 화장대 치수를 먼저 확정을 짓고 그 나머지를 이제 붙박이장으로 간 다음에 화장대를 쏙 집어넣게 되면 어, 나름 그것도 빌트인 같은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한 방에 가면 좀 더 깔끔해 보이고, 그리고 비용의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다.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백팔십칠만 원에서 이렇게 추가했을 경우에는 약 육십만 원 정도가 더 추가가 됩니다.